으쌰. 대리운전 빨리빨리. <laughs> 자, 스카이림을 이어서 해봅시다. 자, 그리고 이거 모드 보내준 사람이 저한테 제보를 했습니다. 제보를 했는데 이 맵 어딘가에 토르가 있답니다. 진짜 토르가 있어요. 묠니르를 가지고 있답니다. 토르가. 그래서 저는 되게 <laughs> 의구심을 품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희 제작진은 한번 그래서 토르를 <laughs> 찾아가 보기 위해서 채비를 마쳤습니다. <clears throat> 기대가 되지. 내가 묠니르인 줄 알고 받았던 이 망치가 묠니르가 아니었다는 걸 들었을 때 마치 너는 우리 집 친자식이 아니란다 라는 소리를 들은 것과 비슷한 느낌의 쇼크를 받았어, 사실. 물론 그 해머가 번개를 발사했기에 그나마 넘어갔지만 어, 이 세계에서 묠니르가 또다시 존재한다는데 확실히 정해야 되지 않겠어? 누가 더 우위인지? 우위를 가려야지. 누가 더 서열이 높은지.
Got some good pieces out here if you're looking to buy. More inside.
자, 봅시다. 음. 그리고 일단은 요 망치 있잖아요. 어디 갔어? 웁 더 글로리 육백구십칠짜리 망치, 무게 백이십오짜리. 요거는 저희 집에다 놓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너무 밸런스가 박살이 나기 때문에 저거 좀 그래요. 이거 내 베개에다 놔야지. 신난다. 어때? 이제 닭다리가 없지? 자식아, 좀 나가라 우리 집에서. 왜 여기 있냐? <clears throat> 비켜. 와, 이거 어디다 장식해 놓을까? 이런데 장식 안 되나? 안 돼! 아, 이거 뭔데? 아유, 씨. 와, 이거 엄청 무겁네. 이거 항상 머리맡에다 둘까? 언제든지 그 누가 들어와서 이렇게 팰 수 있게. 와, 가치가 오만 천삼백팔십칠 원이야? 이야. 왜 상자에 안 넣고 널브러 놓냐고? 몰라, 그냥 <laughs> 그냥 뭔가 웃겨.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른 무기도 좀 봅시다. 뭔가 버려놔야 될 거는 버려놔야 되기 때문에. 장비, 목걸이, 열쇠, 서적. 잠깐만, 열쇠? 아이씨, 남의 집 열쇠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아이 쉣, 이거 버려. 더 무지개 조각. 됐어. 좋았어. 가자. 흠. 황금 모루 옆에 무기상인이 뭘 파는지 그래 한번 보고 갑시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You know.
황금 모루 옆에 무기상? 이름이 콩태네요.
Hmm. Take a look.
보자. 감람석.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백 퍼센트 증가. 야, 이거 뭐냐 근데? <clears throat> 반지 같은 건가 이거? 이게 어디에 장착되는 건지 모르겠네. 목걸이? 반지? 소비템이라고? 무슨 소리야 이게 소비라니. 보석을 먹어요? 그러다 그 위기탈출 넘버원 같은데 또 아무튼 음... <clears throat> 긴 카타나. 별로 안 긴데? 냉각의 파동의 지팡이, 노란 지팡이, 녹색 지팡이, 다이아몬드 지팡이, 호, 태양, 태양빛의 지팡이. 태양이겠지. 옆에 sunlight라고 써져 있는데 이 멍청아. 돌개바람의 시미터, 칠 퍼센트 확률로 무장해제. 드래곤 냉기의 지팡이, 드래곤 불꽃의 지팡이, 라이키리. 대상에게 이십 전격을 가한다. <clears throat> 마법이 담긴 세이버. 대상에게 이십에서 사십 마법 피해를 입힌다. 이거 뭔가 좀 무기들이 다. 번개의 검. 대상에게 이십의 전격 피해. 붉은 수정의 지팡이. <laughs> 한국 온라인 게임 수준이라는데? 사이클론의 지팡이. 목표에 초당 육십의 피해를 주며 공중으로 날려버리기도 하는 사이클론. 오, 이거 조금 땡기는데? 성검. 언데드를 불태워. 신성력. 아기토. 이거 그 던파에 나오는 그거 아니냐? <clears throat> 아이스 브랜드.
어두운 기억의 검. 뭐야, 왜 없어? 어, 뭐야? 어! 대상에게 십의 매지카 피해를 입-, 입힌다. 쓰레기네. 어두운 우박의 지팡이. 얼음막대. 우와, 뭐야 이거? 화염 폭발을 일으켜 열 걸음 범위 내에 대상에게 이십 화염의 피해를 입히고 뒤로 밀어낸다고? What the f? 아니 이게 뭐야? 지옥불, 대형도검, 공격력이 백구십일? 이거 사야 되나? 아, 철제 대형도검. 야, 무기 엄청 많다. 파이어브랜드, 핏빛검, 학살자, 화살, 강산은 뭐야? 강산, 기름, 눈보라 화살. 혀, 대단하잖아. <clears throat> 좋았어. 나 이거 살래. 지옥불 대형 도검 살래. 허! 야, 포션도 되게 많네. 장비. 아, 이거, 이거 사는 거는 돈 다시 못 훔칩니다. 이게 뭔지 궁금하네. 팔레트 가면? 우와! 개쓰레기잖아! 이거 얘가 입고 있는 거네? 이 새끼가 근데? 화염 저항을 삼십 퍼센트. 야, 내 감람석이 진짜 쩐다. 사봐야지.
Mm-hmm.
대단한데? 이거 못 훔쳐, 이거는.
Skyrim.
자, 봅시다. 그게 기타 물품에 있나? 장비에 있을라나? 감람석. 그냥 장착돼. 질병에 대한 저항력 백 퍼센트. 야, 이거 이제 그, 그, 그 청포도 사탕처럼 입에 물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오, 좋구만. 개 좋아. 요. 그 다음에 무기. <clears throat> 아, 활 바꿔야 되는데. 활 뭐 없나? 아저씨, 활 뭐 안 팔아요? 활?
Need something? Take a look.
활 없나요? 활? 그러고 보니까 활을 못 본 것 같은데? 아니, 돈 없지만 모아서 하면 되지. 흠. 화살은 있는데 활이 없다.
대상에게 번개를 떨어뜨린다. 피. 황수정 지팡이. 화염막대. 화살을 사라. 화살이 탄착한 장소에서, 와! 이거 한번 해보자. 줘. 야, 너, 씨, 떼부자 됐다, 야.
I'd better get going.
Need something?
There's a rift here in Skyrim.
Take a look.
Can't neither magic nor the passing of time make it right.
장비, 주문서,
Take a look.
강풍망토. 와, 이거, 이거 나중에 제가 법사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이게 진짜 사, 우와!
Yeah. Quick, then. I don't want your stink driving my customers away.
우와!
God smile on them who show charity.
<laughs>
But
와, 졸라 느려! <laughs> 어! 음! 오!
God might
이야, 죽이네.
man
황금모래에 활이 있다고?
Stand early today, Mama?
Hmm. I'm afraid not, little fairy.
어,
The food has about another day left before it spoils.
데이드릭.
But we've got to sell as much as we can as soon as we can.
아, 이거 지금 보면 좀 너무 그래. 이거 얻어야 돼. 토르망치 방금 본 거 같은데.
That's what you always say.
발키리의 활.
Tired bread and stew? Had enough of fish and fowl?
Because it's always true.
Treat yourself and your kin to a choice cut of steak or a tender
Can we at least go to the tavern for supper?
저 묠니르는 만드는 게 아니라 제가
rack.
And to think I was going to feed you cabbages and apples again.
뺏는 걸로. 그래, 일단 화살 같은 것도 나, 화살 같은 거 나중에
Yes, little fairy, we can go to the tavern for supper.
Staying safe, I hope.
만듭시다.
People have forgotten.
어, 묠니르 있는 거 봤는데 벌써 보면 재미없잖아. 야, 드디어 갑옷에 맞는 칼을 얻은 것 같은 기분이. 자, 강화를 한번 볼까요? 음, 강화 못하게 해놨네. 그렇지, 이거 강화하면 사기거든, 이거는. 에휴. 그 다음에 퍽이 왜 문제야? 나 지금 재련 만렙인데. 재련 만렙인 사람한테 퍽이 문제라 그러면 어떻게 해? 나보다 재련 잘하는 애가 이 세상에 없는데. 그 다음에 무기. <clears throat> 화살비. 좋아. 가볼까?
Don't set anything on fire, all right?
아, 내 이게 인챈트가 돼 있어서 그래요? 아, 그러면 내가 이걸, 아, 근데 제가 재련을 그렇게 안 해봤거든? 그 인챈트까지는 안 해봤거든. 그래. 됐지? 이렇게 또 궁금증을 하나 해결해주는군. 문제는 이제 토르가 어디 있냐 그건데, 그런데 말이죠. 일단 토르를 찾기 전에 퀘스트를 조금 진행을 하긴 해야 돼, 이게. <clears throat> 와, 죽이네. 지금 main quest 오다빙이 아직도 잡혀, 잡혀있구나. <laughs> 아. <clears throat> 일단 여러분, 우리들의 그 자판기 때리면 돈 주는 알두인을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빠르게 정리해야 디엘씨 quest도 깨면서 다른 보스들도 만나지. 일단 요거 또 testing을 해봐야겠죠? 얼마나 센지? 네, 오다빙 진짜 구라 안 치고 한 많이 버텨야 세 방? 오다빙, 아, 오다빙이란다. 알두인. 알두인. 알두인이랑 오다빙이나 뭐. 자, 샌드백 거인. 근데 여기 거인 없잖아. 다 죽여서. 저 맘모스밖에 없네. 야, 근데 이게 공속이 너무 느려. 어, <laughs> 근데 이게 너무 느리다, 근데 이거. 하하. 보석 효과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에보니 워리어가 뭐하는 놈인지 모르겠네. 그렇게 셉니까, 그게? 제가 그렇게까지 키워본 적은 없어가지고. 엽! 와! God damn it! 야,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다는데, 이거? 애들 이거 몰이 사냥해야 되네, 몰이. 음? 후아! 치아! 음? 아! 와, 근데 시원시원하다, 야. 으샤! 하. 와우. 야, 내 밸런스 잘 맞췄다, 이거. 이게 지금 맘모스니까 그렇지, 이거 좀 강한 던전 가서 애들 물량으로 나오면 그렇게 소울잼도 많이 달고. 와, 진짜 재밌다. 그거 어디 갔지? 소울잼? 다 비어있네. 일단 이거 비상용으로 합시다. 비상용. 지옥불 대형 도검은 비상용으로. <clears throat> 활. 그래, 활 써보자. 오, 잠깐만. 오, 렉이 걸려. 활 뽑는데. 자, 한번 볼까? 니놈에게 첫, 어이, 깜짝이야. 아이씨. 너 항상 내 주변에 그렇게. 니놈에게 화살비가 내릴 것이다. 허!
어?
You won't live to see
화살비가 내릴 것이다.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이야! 자, 누가 나한테 이거 맞췄어. 받아라. 필살! 와, 야, 근데 이거 잠깐만, 나 죽겠다. 타타타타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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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너 왜 이렇게 세냐? 새끼가 갑자기. 와, 내 무기 꺼낼 때마다 렉이 조금씩 걸리는데 이거. 좋았어. 휴. 얘 그냥 그 도적 집단이잖아. 음. 들어와라, 그지들아. 상대해주겠다, 맨손으로. 여기 애들 털고 오다빙 구해주자.
Did you hear something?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퀘스트를 깨러 갑시다. 산적 습격자. 투잡 또 뛰네 이거. 폭력배. 허! 야, 그따위 단검으로 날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하, 하, 하. 어, 근데 마법력이, 와, 마법력이 너무 세네, 애들이. 이야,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나를 잡았단 말이야? 하, 이게 마법 저항이 너무 약하다, 지금. 이거 내 마법 저항은 어떻게 보는 거지? <clears throat> 아, 샹. 설마 얘네들까지 막 강화돼 있거나 그러진 않겠지? 일로와, 일로와. 비켜. 스카이림이 노드의 땅이야? 내 땅인데? 내 땅이야. 이거 설마 진짜 알두인이 상향됐거나 그러진 않겠지? <clears throat> 뭐야? 방금 킬무브 떴잖아, 이씨. 뒤질라고. 됐어. 무시하고 다빙이나 구하러 가자. 빨리 가야지. 다빙아, 기다려보렴. <clears throat> 불쌍한 녀석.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
근데 쟤 저기서 줄 잘 쓴 거지. 나 말고 알두인 쪽에 줄 섰으면은 알잖아. 바로 내 갑옷이 되지 않았을까? 흠. 낮으로 바꿔서 가야겠다. 뚠뚠 두루룬 두루룬. 이게 하늘 날 때 맑아야 좋잖아, 그치? 됐어. 알두인 강화 모드가 있어? 아이, 그런 거 쓰고 싶지 않아요, 네. <clears throat> 그런 것까진 원하지 않고 <clears throat> 알두인은 그냥 제압하죠. 산짐승 마취총 맞추듯이 해가지고 그냥 제압하죠. 그 녀석 말고도 싸워야 할 상대가 되게 많아. 나빙스 딴딴딴 따라라란. <clears throat> Yo! Come on! 오호! 왜 안 먹어서 식음을 전폐했어? 응? 화났어? 많이 화가 났네. 풀어줘야 되나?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서 그렇지.
So I can't believe that worked.
풀어.
You sure about that? You want to let that dragon loose after all the trouble to catch him in there?
어.
Your funeral. Someone else is gonna have to help you get him back in there again.
아, 이거 말이 많네. 거의 새끼 확.
Get ready to open the trap.
다빙아, 조금만, 조금만 힘내.
This seems like a really bad idea to me.
Carry on, soldier. This is all part of the Dragonborn's plan.
위대한 발그루프가 하라잖아. 그지네 이거 이씨. 예.
Was nu? Dini dein Ruthi Astval.
기껏 한글 패치 했으니까 영어 써라. 뭐라는지 궁금하다 야. 컴온! 왜이래 왜이래 왜이래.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데? 이리와. 옳지. 쥐났나? <laughs> 그렇지.
Saran Uth. I await your command as promised. Are you ready to see the world as only a Dovah can?
오직 드래곤만 내려다볼 수 있던 광경을 볼 준비가 됐냐는데 구라죠? 그냥 새도 볼 수 있거든요 사실. 허세만 잔뜩 들어가지고. 아무튼 가자. 야, 입냄새나 야.
Zuk Brit Uth. I warn you, once you've flown the skies of Keizaal, your envy of the Dove will only increase.
아우 이 새끼. 야, 사 일 동안 이빨도 안 닦고.
Amativ, Mu Potins Tinsalok.
으쌰. 대리운전 빨리빨리 <laughs> 갑니다. 스컬 다픈으로. <laughs> 왜? 뭐가 분위기 와장창이야. 오, 그래요.
This is as far as I can take you.
예.
Quifboth Akrin.
그래, 다빙아, 수고 많았다, bitch.
I will look for your return, or Alduin's.
Yeah. 알두인이 귀환할 수 있을 것 같아? 개기지마. 그리고 여기 말인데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안 들어. 가자. 여기가 드래곤들이... 근데 날씨가 안 바뀌네? 누가 나한테 자꾸 활을 쏘는데? 어떤...